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자노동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교류용접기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용접을 하러 현장에 가시면은 용접기가 있잖아요. 그게 직용접기도 있고 교류용접기도 있고 그래요. 그럼 교류용접기는 언제 쓰이고 직용접기는 언제 쓰일까요? 그냥 막 쓰면 되는 거 아닌가요? 또 뭐 어떻게 다를까요? 외형이 다른가요? 뭐 여러 가지 뭐 의문점이 생기죠. 네. 실제로 이제 가시면은 알아야 뭘 해먹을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용접을 하는데 그냥 용접기 있으니까 키고 하면 되냐? 뭐 그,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좀 알아야 되겠죠. 알아야 뭐 이장을 해먹든 뭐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일단 이거를 이제 수업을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은 아, 교류용접기 이렇게 임대 이렇게 쓰는구나 알게 됩니다. 알게 되는데 일단 오늘 이 시간에는 교류용접기가 뭐가 있는지, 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교류용접기가 있잖아요. 교류용접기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가동철심형, 가동코일형, 탭 전환형, 가포와 리액터형이 있어요. 그러면 교류용접기의 종류를 나누는 어, 기준은 뭐냐? 어떻게 전류값을 조정하느냐, 이걸로 교류용접기를 이제 분류하는 것 하도록 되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 한번 내볼까요? 뭐 간단한 문제. 어, 다음 중 교류용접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일 번 가동철심형, 이 번 가동코일형, 삼 번 탭 전환형, 사 번 어, 발전기형 이렇게 있으면 저번 시간에 배웠죠? 발전기형은 직류용접기잖아요. 어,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문제가 별로 어렵지 않죠? 네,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좀 알아야 되겠죠? 네, 그러면 하나씩 이번 시간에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자, 첫 번째 교류 용접기 중에서 첫 번째 에, 가동철심형, 가동철심형, 가동철심형 교류용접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동철심형 교류용접기는 철심을 이동시켜 누설자 속의 가감으로 전류를 조정한다. 아, 무슨 말일까요? 좀 어렵죠? 네, 좀 어렵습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 일단 한번 볼까요? 자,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어, 이 용접기라는 건요, 우리가 변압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변, 변압기는 또 뭐예요? 음, 변압기 뭘까요? 네, 우리가 이제 너무 자세한 건 알 필요는 없는데 대충만 뭐 알, 아셔도 되는데요. 우리가 실제로 이제 발전소에서, 원자력 발전소에서 또는 뭐 열병합 발전소에서 발전을 해서 전기가 나오면 그걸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백이십 볼트로 보내면은 오다가 이게 전압, 이 전기를 다, 어, 저항에 의해서 다 손실돼 버려요. 그래서 이만 이천구백 킬로볼트로 보낸다든지 이렇게 높은 전압으로 보내게 돼 있습니다. 뭐 자세하게 알 필요는 없고요. 근데 그걸 가져와 가지고 가정에 쓰려면은 이백이십 볼트로 뭔가 바, 바꿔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전압을 바꾸는 걸 변압기라 합니다. 변압기 원리는 이런 거예요. 이거, 그래서 네모난 철심이 있는데요. 실제로 이렇습니다. 원리가 간단히 보면 철심이 이렇게 있는데 철심에 일 차 측, 전기가 들어가는 걸 일 차 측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일 차 측 코일이 감겨 있고 이 차 측 전기가 다시 나가는 부분에 코일이 이렇게 또 감겨 있습니다. 이 코일 감은 거를 어, 권수비라 해요. 아, 더 복잡하죠. 네. 몇 번 감았냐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얘가 한 백 번 감았어요. 얘는 여기 일 차 측, 일 차 측이라고 하고요. 여기 이 차 측이라 한다면 일 차 측은 전원이 들어오는 곳, 이 차 측은 나오는 나가는 곳이에요. 이 차 측은 오십 번만 감았어요. 그러면 일 차 측에 만약에 백 볼트다 그러면 이 차 측은 오십 볼트만 나갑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감은 걸 권수비라고 하는데요. 권수비를 A라고 한다면 어, 일 차 측을 감은, 감은 횟수요. 감은 거를 엔 원이라 하고 이 차 측을 감은 거를 엔 투라 하면 권수비, 권수비라는 건 서로 얼마나 감은냐 이 말이에요. 권수비 A는 엔 투분의 엔 원이 되는데요. 이것이 브이 원분의 브이 투 이렇게 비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번, 일 차 측을 백 번 감아서 또 이 차 측을 오십 번 감았다. 그러면 두 배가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실제로 아이 투분의 아이 원입니다. 그러니까 I, 이쪽에 전류값을 아이 원이라고 하고 이 차 측 전, 전, 전류값을 아이 투라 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면 이걸로 어떻게 이게 용, 용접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단 피 원, 피 원이라는 건 전력이에요. 전력. 일 차 측에 들어온 전력하고 이 차 측에 들어온 피 투 전력은 같습니다. 들어온 건 같, 들어오고 나가는 건 같죠. 물이 막 흘러 들어왔다면 아까 어, 손실되는 거 백 빼고는 다 흘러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피 원, 피 투 같습니다. 그러면 피 원, 피 원은 V, 브이 원, 아이 원 이렇게 되거든요. 피 투는 브이 투, 아이 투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이 전, 전압값이 변하니까 전류값이 변하는 거죠. 전, 어, 피 원과 피 투는 같은데 권수비가 다, 권수비에 의해서 감은, 감은 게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전압이 바뀌는 거죠. 전압이 바뀌면 당연히 전류값도 바뀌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어, 변압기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그럼 가동 철심형은 어떻게 돼 있냐? 실제로 그걸 열어보면요, 그, 그 용접기를 열어보면 그 안에 철판 같은 거 몇 개 있고 뭐 이렇게 구리선 같은 거 막 감겨 있고 막 그래요. 열어볼 필요는 없어요. 교류용접기 열어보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는 거예요. <laughs> 저는 왜 열어봤냐? 그냥 호기심이 생겨서 열-, 물론 이게 전기 살아있을 때 열어보면 안 되죠. 버리는 거, 남들이 버릴 때 있잖아요. 용접기 버리고 그러면 그 그냥 요, 괜히 열어보고 싶어서 열어봤단 말이에요. 어떻게 생겼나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열어보실 필요 없어요. 특히 전기 살아있을 때 열어보면 큰일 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교류용접기, 가동철심형 교류용접기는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이게 철심이에요. 철심. 철심이고 여기 이제 이렇게 코일이 감겨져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일 차 측이죠. 일 차 측. 자, 이 차 측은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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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겨져 있어요. 감겨져 있어가지고 얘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홀더에 물리고, 얘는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모재에 연결이 되겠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철심이 하나가 있어요. 철심이, 철심이 왔다 갔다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전류값을 조정합니다. 여기, 여기만 보면은요, 아까 이렇게, 음, 변압기 설명을 했잖아요. 변압기 보면은요, 변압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철, 철심에다가 이렇게 구리를, 구리선을 감는다 했잖아요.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흐르면 여기에, 어, 자기장이 생기죠? 그 자기장의 힘에 의해서 기전력에 의해서 이 차 측에도 전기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원리거든요. 그래서 이, 이 누설 자속, 여기, 여기 자기장이 생긴다 했잖아요. 누설 자속에 여기가 생길 거 아니에요. 여기도 이렇게 누설 자속이 생기면 이 부분만, 이, 이 부분만 이렇게 볼까요? 이 부분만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이게 이렇게 누설 자속이 생깁니다. 누설 자속이 이렇게 생기는데 얘가 옆, 이걸 철심이 옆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옆으로 가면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철심이 옆으로 이렇게 가면은 누설 자속이 다 요런, 요런 식으로 조금밖에 안 생기는 거죠. 이렇게 누설 자속가, 누설 자속이 변화가 생겨서 그 누설 자속의 변화에 의해서 전류를 조정하는 것을 가동 철심형이라 합니다. 가동 철심형 교류 용접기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뭐 이게 시험에 나올까요? 네, 나, 나오기도 하고 이게 좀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막 너무 자세하게 알 필요 없는데, 아, 이 정도만 있다, 뭐 그 정도만 알아도 되는데 좀 더 알면 좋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고 철심이 이렇게 있다 했잖아요. 그럼 철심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전류값을 조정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얘가 왔다 갔다 하면 이 용접기 자세히 들어보면 소리가 윙 난단 말이에요. 그 윙 난다는 거는 진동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많이 쓰다 보면은 요 부분이 닳아요. 그러겠죠? 닳아가지고 철심이 막 떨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진동이 더 세, 소음이 심해지겠죠? 네, 그런 소음이 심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뭐 또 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얘가 아주 미세하게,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고요. 이 다이얼이 있어요. 이렇게 돌리면 되거든요. 다이얼을 돌리면은 아주 미세하게 조정 가능하고요. 또 여기서 여기까지 조정 폭이 넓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높, 넓은 조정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가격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저렴한 편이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현재 쓰이는 대부분의 그 교류용접기는 가동 철심형입니다. 근데 가격이 아까 저렴하다는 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예요. 나는 이게 백만 원인데 예를 들어 백만 원이라고 하면 어, 나 백만 원 비싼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른 용접기에 비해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동 철심형, 에, 가동 철심형 교류용접기의 특징은 어, 가동 철심이 아, 왔다 갔다 하면서 전류를 조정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광범위한 전류 조정, 어, 이렇게 미세한 전류 조정이 가능하고요. 생각보다는 이 폭도, 졸-, 전류 조정할 수 있는 폭도 넓다. 많이 쓰인다. 뭐 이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가동 코일형, 가동 코일형 교류용접기를 한번 볼게요. 가동 코일형은 뭐 이렇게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일 차 측에 이렇게 해서 코일이 막 이렇게 있어요. 또 코일이 또 이렇게 몽땅 있어요. 감겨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렇게 축이 있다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핸들을 다는 거예요. 핸들. 핸들을 빙글빙글빙글 돌리면은 얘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절, 전류를 조정합니다. 이거 얘가 이제 둘 중에 하나, 일 차든, 뭐 이게 일 차든 이 차든 뭐 둘 중에 하나가 뭐가 일 차든 이 차든 중요한 건 아니고 둘 중에 하나가 왔다 갔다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누설자속이 아까 변한다고 그랬죠? 누설자속이 변하면서 전류를 조정해요. 왜 이렇게 하는 거를 예, 가동 코일형 교류용접기를 합니다. 이게 예전에 많이 쓰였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쓰이지 않습니다. 거의 쓰이지 않고요. 또 예전에 이게 값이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 그런 특징이 있네요. 가동 코일형 교류용접기는 일 차든 이 차든 코일 중 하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전류를 조정하는 것을 가동 코일형 교류용접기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탭 전환형 에, 교류용접기예요. 자, 탭 전환 일 차 측에 이렇게 일 차 측 코일이 막 감겨져 있어요. 이렇게 코일이 감겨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코일이 감겨져 있는데 코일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일이 감겨져 있으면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하거나 또는 여기서 연결하고 연결하고 이렇게 하면 코일이 감긴 게 다르잖아요. 아까 권수비 설명했죠. 권수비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전류값이 바뀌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게 이제 다이얼식도 있고 뭐 꽂, 꽂을 수도 있어요. 탭을 꽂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코일이 감긴 수 여기, 여기다 탭을 꽂았다. 얘를 탭을 꽂았다. 그러면 이만큼만 되는 거죠. 이렇게 또 여기다 꽂을 수도 있고 꽂을 수도 있고 이렇게 꽂을 수도 있는 거예요. 다이얼로 되는 것도 있고 이게 뭐 이렇게 꽂, 실제로 탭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자, 탭 전환형 교류용접기의 특징은 코일이 감긴 수에 따라 전류를 조정한다는 건데요. 어, 일단 무부하저항이 좀 높은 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계단식이잖아요. 지금 이게 절, 절, 전류 조정하는 게 이렇게 계단식이죠. 그래서 미세한 조정은 안 됩니다. 미세한 조정은 안 되고요. 어, 저도 이걸 써봤는데 뭐 일단 뭐 반복되는 작업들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땐 좋아요. 막, 막 미세하게 맞출 필요가 없으니까. 예, 근데 얘는 이제 계단식으로 맞출 수 있는 게 몇 개 안 되잖아요. 그래서 계단식 이렇게 전류 값이 그렇게 변화하기 때문에 예, 주로 이렇게 아주 미세한 전류 조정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막 많이 쓰이거나 그러진 않겠죠? 네, 소형 같은, 소형으로 쓸 수 있는데 그런데 많이 씁니다. 탭 전환형은 탭을 전환하는데요. 여기서 용접 지금 부하 걸렸어요. 용접 중인데 탭을 뽑아버린다든 그러면은 여기서 스파크 확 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 중에는 절대 탭을 전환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겠죠? 네, 작업 끝나신 다음에 그 부하가 안 걸렸을 때 탭을 전환하셔야 돼요. 그런 문제가 있네요. 이게 탭 전환형 어, 교류 용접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 가포와 리액터형 교류용접기예요. 가포와 리액터형, 리액터형 교류용접기는 가변저항의 변화로 용접 전류를 조정합니다. 이게 이제 가변저항이라는 건 뭐냐면 리모트 컨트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리모트 컨트롤이 뭐예요? 리모컨 말이에요. 리모컨. 자, 리모컨 이게 뭐 현장에서 쓰일 일이 있나요? 리모컨을, 리모컨이라는 건 원격 제어를 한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럼 원격 제어 할 일이 있나요? 있습니다. 네, 제가, 저도 이제 이런 걸 교류용접기로 뭐 아크 용접 같은 거 할 때 리모컨을 써가면서 하신다 그러면 상당히 이제 많이 굉장히 높은 수준에 다다른 거예요. 그 단가도 굉장히 높고요. 이런 작업은 주로 이제 압이나 열이 많이 받는 특수한 재질의, 어, 재, 재질의 뭐 파이프가 됐든 구조물을 만들 때 주로 쓰이는데요. 이런 걸 하신다면 여러분 이, 이 말을 아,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안다 그러신 분들은 아마 상당히 이 용접의 기술이 높으신 분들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뭐 이런 거 있어요. 어, 내가 지금 현장에서 이렇게 큰 요, 요, 요런 T, T, T를 만들고 싶어요. T. 그래서 파이프 붙이려고 그러는데 이게 엄청 커요. 그러면 이, 이거 요렇게 파이프를 이렇게 이걸 파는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파이프를 해서 여기 가접해 가지고 이렇게 가접해 가지고요. 이렇게 용접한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이제 다이에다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이에다 이렇게 올려놔요. 이렇게 올려놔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용접하는데 사람이 한 요만이나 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거 실제로 기성품으로 안 나오니까 제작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보통 막 네 명이 서서 이렇게 한 조로 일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어쨌든 왜, 왜 그럴까요? 한 번 안 하면 얘 하고 나고 얘 하고 나면 이게 얘 하고 여기 응력이 엄청 생기고 얘도 응력 생기고 그러니까 막 나중에 또 자세히 설명할게요. 또 어쨌든 이렇게 서서 하는데 이제 왼쪽 손에서 이제 오른쪽 손에서는 홀더를 이렇게 들고 여기 용접을 하는 거죠. 그럼 왼쪽 손에는 리모컨 이렇게 생긴 리모컨이 있어요. 이렇게 리모컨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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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얘를 좌로 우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돌리면서 이렇게 돌리면은 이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전류값이 상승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전류값이 내려가는 뭐 이렇게 리모컨을 이렇게 실제로 오른손으로 여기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으로 용접하면서 왼손으로 다, 다이얼을 돌, 다이얼을 돌려가면서 원격으로 이렇게 용접 전류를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서 전류가 좀 세요. 전류가 세면 어떻게 돼요? 전류라는 게 설명했던가요? 용접봉 또는 모재를 녹이는 힘 또는 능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전류값이 높다는 거는 용접봉도 잘 녹고 모재도 잘 녹아요. 수직으로 이렇게 쭉 용접해 올라가면 어떨까요? 여기 이렇게 수직으로 쭉 용접에 올라가다 보면 물이 흘러내릴 수도 있잖아요. 너무 세면. 그러면 조금 전류값을 낮추는 거죠. 그러면 좀 덜 녹으면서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용접하다 말고 끊고 가서 용접기가 이렇게 있으면 용접기 가서 또 전류값 내리고 다시 와서 이렇게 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용접을 항상 시작할 때와 끝-, 끝날 때 항상 그때 결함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안, 안 끊는 게 좋아요. 그리고 끊었다 하더라도 바로 이어서 넣-, 해야 그 부분에서 용접 결함이 안 생깁니다. 이게 다 엑스레이 찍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기포, 기포, 기공이라잖아요. 기공도 군집돼 있다든지 뭐 몇 미 이상 크다 그러면 다 파-, 이게 다 불량되면 다시 파내고 새로 해야 돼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리모컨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거를 한, 이런 거를 지금 했다. 내가 이걸 했다. 그러면 이 방송을 안 듣고 있을 수도 있죠. <laughs> 네. 물론 저도 해봤나요? 해봤을까요? 해봤으니까 얘기하는 거죠. <laughs> 그죠? 아, 이거 안 본 거를 뭐 해본 것처럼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런 거를 가포와 리액터형, 어, 교류용접기를 합니다. 여러분도 열심히 이렇게 잘 배우시고 또 현장에서도 잘 배우셔가지고 이런 거 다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용접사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이 정도 하면 부르는 게, 어, 일한 대가, 용, 어, 월급도 부르는 게 값입니다. 이런 거는 뭐 자기가 달란 대로 하고 현장에서 대단한 거죠. 네, 이런 사람들이 정말 산업의 역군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